얼마 전 얘기인데요. 우연치 않게 제가 변호사님의 개인회생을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변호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본인이 직접 준비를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 업무를 하다 보면 개인회생을 두 번, 세 번씩 하시는 분들을 종종 뵙게 됩니다. 제가 본 분 중에 가장 많이 하신 분은 5번 하신 분인데요. 이런 분들은 특이한 케이스이고요. 대부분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세요. 처음 하시는 일이다 보니 앞이 보이질 않으시는 거죠. 불안해하시고 답답해 하시는데요. 오늘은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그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절차는 5가지입니다. 신청서 접수, 개시결정, 채권자 집회, 변제계획 인가, 면책, 이렇게 5단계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신청서 접수에서 개시결정을 받기 전까지의 단계입니다. 가장 중요한 단계이고 개시결정까지 받으면 일단 80% 이상은 진행이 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서를 접수하시려면 먼저 신청서를 준비하셔야겠죠. 개인회생을 하겠다고 마음먹으셨다면 혼자 준비하시는 것보다는 도움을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얼마 전 얘기인데요. 우연치 않게 제가 변호사님의 개인회생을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변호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본인이 직접 준비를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부채증명원 발급부터 어느 정도까지 자료를 준비해야 될지 감이 안 와서 결국 의뢰를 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혼자 준비하시는 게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매우 많은 노력과 매우 많은 시간이 들어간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저희가 요청드리는 자료를 잘 준비해 주시면 빠르면 일주일 정도, 늦어도 2주일 안에는 신청서가 접수됩니다. 자료를 늦게 준비해 주시면 접수 시기도 늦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신청서를 접수할 때 보통은 중지명령, 금지명령까지 함께 접수를 합니다. 접수를 하면 사건 번호가 나오고, 사건 번호가 나오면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 사이트에서 본인의 사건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나오지 않고요. 현재 어떤 절차가 진행 중인지 정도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이트 주소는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신청서를 접수하고 보통 1, 2주일 정도 뒤에 중지명령 또는 금지명령이 나옵니다. 중지명령이나 금지명령이 나오기 전에 먼저 보정이 나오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처음 신청서에 제출했던 서류가 부족할 경우 금지나 중지명령이 나오기 전에 보정이 나오는데요. 금지명령이나 중지명령이 나오면 채권자들에게 그 결정문을 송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강제집행에서 해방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회생위원님이 선임됩니다. 크게 외부와 내부 회생위원이 있는데요. 외부 회생위원을 시행하고 있는 법원은 서울, 인천, 수원 세 곳입니다. 사업소득자이시거나 채무가 많은 경우와 같이 복잡한 사건은 외부 회생위원님이 선임됩니다. 외부 회생위원님보다는 내부 회생위원님이 선임되는 게 조금이라도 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보정명령 또는 보정공고가 나옵니다. 보정명령과 보정공고의 차이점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보정명령은 판사님이 하시는 것이고 보정공고는 회생위원님이 하시는 것 말고는 다른 차이는 없습니다. 보정명령은 자료를 더 제출하라고 하거나 채무를 어디에 사용했는지 소명하라고 하거나 청산가치나 생계비를 조정해서 변제계획안을 수정해서 다시 제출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보정명령에 성실히 보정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정을 잘 하시면 개시 결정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인 개시 결정인데요. 개시 결정이 나왔으면 8부 능선은 넘은 겁니다. 개시 결정 이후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보정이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변제 계획도 그대로 인가됩니다. 개시 결정 이후에 보정이 나오는 경우는 제 경험상 의뢰인께서 저희들을 속였을 때였습니다. 저희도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가 발생해서 보정이 나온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를 속이지만 않으시다면 개시결정 이후에는 보정명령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개시결정에서 중요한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개시결정문의 채권자 집회 기일과 장소가 나옵니다. 채권자 집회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변제금을 이때부터 납부하셔야 되는 겁니다. 개시결정이 나면 결정문과 함께 통지서가 나옵니다. 통지서에 법원의 계좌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이건 중요하니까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의기간과 채권자 집회의 기일 및 장소가 나오고요. 중요한 부분은 4번입니다. 4. 채무자 유의사항이 있고요. 1항은 채권자 집회에 출석하라는 내용이고요. 2항을 보시면 채무자는 변제계획안이 인가되기 이전이라도 변제계획안에서 정한 최초 변제일부터 월 변제금을 이런 은행, 이러한 계좌, 계좌번호를 반드시 메모하여 두시기 바랍니다. 이 은행 계좌에 임치하여야 합니다. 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신청을 할 때는 보통 3개월 뒤부터 변제금을 납부하겠다고 변제계획안을 제출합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청서를 접수하고 3개월 이내에 개시결정이 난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3개월 이후부터 통지서에 있는 계좌로 변제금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경우는 신청서를 접수했는데 3개월이 지났는데도 개시결정이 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때는 3개월 이후부터 예상되는 금액을 미리 모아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개시결정이 되면 그 금액을 한 번에 입금하셔야 됩니다. 신청서를 접수하고 6개월 만에 개시결정이 났다고 하면 4개월째부터 6개월 분까지 3개월 동안의 금액을 모아두셨다가 개시결정이 나면 3개월치를 한 번에 입금하셔야 되는 겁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을 하시면 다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간혹 저희가 안내를 해드렸는데도 돈을 모아두지 않은 분이 계세요. 또 다른 사무실에서 진행하시다가 이런 안내를 못 받아서 개시결정이 났는데 입금할 돈이 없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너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채권자 집회 기일 전까지만 금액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액이 아주 크지 않다면 채권자 집회 기일까지 납부를 하지 않으셨더라도 집회 기일에서 회생위원님께서 변제금 납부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시고 넘어가실 겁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도 계속 회차에 맞는 변제금 전액이 입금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이 경우에는 인가결정이 나지 않거나 결국 기각이 될 겁니다. 그러니 신청서를 접수하시고 3개월 되는 달부터는 안내해드린 금액을 반드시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채권자 집회 절차입니다. 법원에 직접 나가셔야 하고요. 법원에 나가시는 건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걱정을 많이 하시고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채권자가 금융기관인 경우에는 거의 나오지 않고요. 개인 채권자인 경우에는 간혹 나와서 이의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에는 저희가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정해진 기일에 나가기 어려우신 경우에는 미리 법원에 얘기를 해서 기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역시 미리 저희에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채권자 집회까지 잘 진행하셨고 변제금을 잘 납부하셨다면 네 번째, 인가결정 단계입니다. 변제계획 인가결정은 최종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진행했던 많은 절차들의 최종 결론이 되는 겁니다. 인가결정이 나면 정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인가결정대로 3년에서 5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인가결정까지 받는 기간은 신청 이후에 매끄럽게 진행되었을 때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보증이 많이 나오고 이의신청서가 들어오게 되면 더 늦어질 수밖에 없겠죠. 인가결정 이후 3년에서 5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하시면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면책 단계입니다. 정해진 변제 계획안대로 변제금을 잘 납부했으니 남은 채무에 대해서는 면책을 시켜달라는 절차입니다. 법률적으로 보면 면책까지 완료해야 채무가 완전히 사라지는 겁니다. 면책은 원래 채무자가 면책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법원에서 자동적으로 진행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게 법원에서 진행하는 사건이 워낙 많다 보니 늦어지거나 또는 누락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면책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는 당연히 면책 신청서까지 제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지 않은 준비 과정을 거치고 3년에서 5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하시고 나면 채무와 관련된 모든 기록은 삭제되고 새로운 삶을, 깨끗한 삶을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절차를 5단계 중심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신청서 접수, 개시결정, 채권자 집회, 변제계획 인가, 면책 단계인데요. 이 중에서도 신청서를 준비하고 접수하고 개시결정을 받는 절차가 가장 중요합니다. 개시결정 이후에는 정해진 절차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